대충 파밍 끝났습니다.
네, 가시죠. 어디로 갈까요? 보다 편했나?
6배 남으시는 분 2번 좀요.
1번요?
2번이요, 2번.
아, 예. 만나면 좋은 친구.
못 만나면 나쁜 친구.
오케이.
차 소리. 우리 뒤. 다리로 온다. 얘네 잡죠?
Yes, sir.
가운데쯤 왔을 때 쏠게요. 가운데쯤.
오케이.
아, 2번님 바뀌었다. 봤네. 왜 글로 올라가셨어?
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왜 글로 올라가셔서.
어쩔 수 없어.
일단 쟤네 올 거예요.
예. 와요. 한 새끼 뛰어와요.
온다.
그냥 아무 소리.
가운데 오면 쏴요. 가운데.
가운데 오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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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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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온다.
하나, 둘, 셋 하면 쏠게요.
아, 네, 하나, 셋.
하나, 둘, 셋. <laughs> 뭐야?
나이스.
<laughs> 나 조준도 못 땡겼는데.
<laughs> 나 쌀라고, 한 발 쌀라고 그랬더만은.
와, 여기 구상 개 많은데 필요하신
저 파밍 안 할게요.
네.
분.
SR 있나요?
구상은 4개 있고, 우선 자리 잡아놓을게요.
SR 없어요. 일단 제가 구상 먹었고 갈게요.
네.
구상 13개.
우와. 제 밑으로 해서 들어갈게요.
있다. 앞에 있다.
애들 혹시나. 오케이, 오케이. 조심, 조심.
2, 3, 4. 2명 기절.
나이스. 4번님.
네.
4번님 좀 푸시해줘야 돼. 1번님한테.
네네.
내가 이렇게, 내가 크게 돌게요.
3명 기절.
좌측, 좌측 조심.
나이스, 나이스.
기절kill이에요.
네.
340 방향 쪽에 있는 것 같아요. 라스트 하나.
잠깐만. 아, 조심해야 되는데.
아, 여기 밑에, 밑에, 밑에. 아우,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조심해야 돼, 조심해야 돼, 여기. 여기 나 죽은데, 나 죽은데.
오케이, 오케이.
너무 가지 마, 너무 가지 마요, 너무 가지 마세요.
예, 그쪽 보고 있을게요.
예, 예, 너무 가지 마요.
4번님 뒤에 봐주세요, 뒤에.
네.
천천히 가서 쭉 들어가도 되고.
저희 오른쪽으로 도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렇게 내가 죽은 자리를 세워갖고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나아.
예. 왼쪽은 너무 개활지라. 어, 뭐야.
폭, 폭, 폭.
밑에 있다, 밑에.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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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아, 바위 뒤. 아씨. 또 한 명 더, 한 명 더. 저 나무 뒤.
한 명은 저 바깥으로. 저 앞에 또 있다, 앞에. 앞에.
네, 봤어요.
앞에, 앞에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여기 위에도 있네. 아, 안 돼, 안 돼.
바위. 앞에 바위, 앞에 바위.
오케이, 오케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수류탄, 수류탄. 와, 존나 많네, 바위 쪽에. 오케이. 둘, 셋, 형. 나이스. 나이스. 아, 몰라요, 몰라요. 봤다, 봤다, 봤다. 저 새끼.
제발!
안 돼, 안 돼. 오케이.
살았어, 살았어.
살았어, 살았어. 살았어, 살았어. 우리 사부님 언제 죽었대?
아, 경박사.
<laughs> 경박사.
살릴 수가 없었어요.
저 좁은 데다. 저도, 아, 바위. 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 응. 딴 애들하고 싸움해야 되니까. 아, 이 앞에 있는 새끼가, 아씨. 이 새끼가 문제인데, 이 새끼. 이 새끼를 잡아야 돼. 나이스! 아, 멋있었다. 아, 이 새끼. 이 새끼였어. 나 죽인 놈이 저 새끼였어. 복수. 아, 1번이 복수. 아, 시원해. 씨.
아, 지금 정신 없어요.
네, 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 해요, 천천히.
이쪽에 또 있나 본데? 있다, 있다.
아, 예, 있어, 있어. 그러니까 놔둬요, 놔둬. 지네들끼리 싸우면. 놔둬. 자기장 딱 좋다. 왼쪽.
가만있어 봐. 와, 자리가. 제발, 이쪽, 아우, 자리, 씨.
와.
왼쪽으로. 앞에. 봤다.
이쪽에 있네. 아, 여기 있구나.
아, 그쪽에 있네.
아, 죽었다, 죽었다.
에. 오케이.
놔두고. 여기 또 있고.
오, 이거 바로 앞에. 그렇지. 우측 있는 애를.
와, 이게?
으아! 으아!
아, 미쳤다, 진짜.
나이스!
아, 조졌다.
와, 아깝다. 진짜 아깝다.
아, 조졌다, 이건. 저기 하나, 여기 하나.
아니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천천히, 천천히. 저 뒤에 또 붙잖아요. 오케이. 뒤에 시체, 그거 있나 보다. 수류탄. 아, 안 되겠다. 안 되는구나. 안 되는구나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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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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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제발.
제발, 피. 피, 피, 피. Nice, nice, nice. Nice, nice. 피, 피, 피. 피, 피. 아, 두 명이다, 두 명이다. 씨발.
아, 제발.
오.
아!
아깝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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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 3대 이겼네.
아. 고생하셨습니다. 아깝다.